일 학년 이 반 이재수인데요.
어서와. 난 방송반 이 학년 방승인이야. 네가 한중장학금 받는다면서 축하해.
감사합니다.
원래 수상한 다음에 인터뷰해야 되는 건데 교장선생님이 네가 확실한 거 빨리 하라 하셔서. 네, 선생님. 네, 제가 가져올게요. 여기 안에서 잠깐만 기다려.
네.
어, 완전 울을 것 같은데. 아, 우리 엄마 너무 놀라서 기절하면 어떡하지? 큰일 났네. 얼마나 맞아.
이게 무슨 소리야? 지금 인터뷰하려고 기다리는 중이야. 서재희, 걔 이제 완전 아웃이지. 퇴학 안 당하면 다행이게?
이재수 아니야 이거?
아, 걔 공부 좀 하는 애.
이거 재수 목소리 아니야?
그렇게 만드느라 고생 좀 했지. 제이 걔가 허튼 짓 한 놈은 아니잖아. 나라면 몰라도. 아, 그러게. 누가 전화 와서 그렇게 나대래? 감히 나한테 덤비다니. 이 어이없는 놈. 나 빨리 끝내고 갈게. 아, 그래 그래. 인터뷰 끝나고 다시 전화할게.
이 자식.
선생님, 지금 시작하는 건가요?
너 이놈의 새끼 일로 와.
네?
아, 따라와!
아, 아, 왜 이러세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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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따라와,